명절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요? 명절이 다가오면 가슴이 답답해지는 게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오한이 들 정도로 치가 떨리게 명절이 두렵다면 믿으시겠어요? 이 집안에서 명절마다 벌어지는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매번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싶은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저는 결혼 15년 차 시댁의 외며느리입니다. 손위에 시누이 하나 있고 남편은 집안의 외아들이죠. 남편과 연애만 3년을 하면서도 집안 분위기가 이런 줄은 몰랐습니다. 진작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이상할 만큼 인사를 시켜주지 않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고리타분한 사람이 아니야. 내가 인사시킨다고 했더니 결혼도 하기 전에 귀한 아가씨 괜히 불러서 앉혀놓고 힘들게 안 하신다 하더라.
의기양양하게 말하는 모습에 생각에 깨인 분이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결혼을 준비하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본인이 잘하겠다는 남편의 말만 철석같이 믿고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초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모릅니다. 남편은 결혼 전에 이렇게 약속했어요.
결혼만 해주면 시댁 걱정 안 하게 할게. 우리 엄마도 양심이 있지. 며느리한테 힘든 일은 절대 안 시킬 거야.
그 말만 믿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제가 참 어리석었죠. 결혼하고 첫 명절, 시댁에 인사를 갔을 때부터 일이 시작됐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부엌으로 저를 부르셨어요. 어머니가 새색 시인이 꼭 입고 오라고 하셨던 한복을 입고 갔는데 옷 갈아입을 시간도 안 주셨죠. 얼렁뚱땅 불편한 한복을 입고 한참 전부치며 쪼그려 앉아있는데 본인 시댁에 안 간 시누이는 부엌에 슬쩍 들어와 전 몇 개를 집어나가면서 이러더라고요.
혜진이 손맛이 좋네. 이 정도면 전 담당으로 손색 없겠는데? 우리 엄마 이제 걱정 없겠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제 속에서는 열불이 났지만 결혼 첫 해, 첫 명절부터 큰 소리 내고 문제 만들기 싫어서 억지로 참았습니다. 명절을 끝내고 친정에 가는 길에 남편에게만 열불을 낼 뿐이었죠. 남편에게 강력하게 안 고쳐지면 다시는 시댁에 안 가 라고 했지만 남편은 알겠다고만 할 뿐 상황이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아이들이 태어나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댁 부엌에서 저는 지박령이라도 된 것처럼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일을 하는 명절의 풍경은 계속되더라고요. 남편은 제 눈치를 보다 가도 껄껄껄 웃다가 어느 순간 방에 들어가 잠이나 자더군요. 그러는 사이 아이들은 어머님 아버님께 돌아가며 혼나서 울고 있고 시누이 애들은 저희 애들을 괴롭히고 있었고요. 시누이는 왜 매번 본인 시댁 명절 음식을 친정에 와 내가 해놓은 음식을 가져가면서 거실에 누워만 있는지 모르겠는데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저희 아이들 탓을 하며 본인의 애들은 말리지 않는 모습이 얄미웠습니다. 누가 봐도 시누이 애들이 저희 애들보다 큰 아이들이라 약 올리고 괴롭히는데 말이죠. 시부모님들은 저희 애들에게만 뭐라고 하면서 화를 내시며 혼내시더군요. 그 순간에 잠이나 자고 있는 남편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를 지켜주는 것도 못하는 건 둘째치고 지 새끼들이 그 구박을 당하고 있는데 잠이 오는지 진짜 궁금할 정도입니다. 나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라고 따지기라도 하면 더 화를 냅니다.
아니, 그럼 아까 다 있을 때 이야기하지 그랬어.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왜 나한테 그러냐? 그리고 설마 우리 엄마가 그랬겠어? 당신이 예민한 거 아니야?
뚫린 입이라고 얼굴까지 붉혀가며 소리치는 그 모습에 정나미가 떨어집니다. 올해도 역시나 명절 준비를 위해 시댁에 가야 하는 날이 다가옵니다. 어머님은 늘 그렇듯 많은 음식을 준비하시고 저를 부엌으로 부르시겠죠. 명절을 앞두고 자꾸 심란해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동안의 불만을 다 얘기해 보려 했지만 남편은 TV에서 나오는 예능 프로그램에만 푹 빠져 있더군요.
우리 얘기 좀 할까?
왜? 또 무슨 일인데? 명절 때문에 그래?
남편은 시큰둥한 표정으로 묻더군요. 그 말투에 저는 속에서 또 한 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명절 때문에 그래. 나도 사람인데 명절마다 이렇게 고생만 하다 오니까 도대체 왜 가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남편은 리모컨을 내려놓고 저를 보더니 익숙하다는 듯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어른들한테 잘해드리면 나중에 복이 돌아와. 그리고 한 이틀 고생하는 거잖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자고.
이틀 고생? 당신은 방에서 잠만 잘 자고 나는 부엌에서 허리도 못 펴고 일하는 게 이틀 고생이야? 그 이틀을 15년째 하고 있다고. 그리고 명절에만 만나는 것도 아니잖아.
제 목소리가 점점 커지자 남편은 그저 한숨만 쉬었습니다.
왜 그렇게 예민해? 어른들한테 잘하면 나쁠 게 뭐 있어?
그 순간 더 이상 대화가 의미 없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남편과의 대화는 또다시 돌고 돌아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 후로는 명절 생각에 골치가 아프더니 며칠 전부터 몸살이 나면서 앓고 있는데 저희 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엄마, 이렇게 몸도 안 좋은데 어떻게 할머니네 가? 그냥 가지 말자. 가봤자 할머니한테 좋은 소리도 못 듣는데 진짜 할머니네 안 가고 싶어.
곁에서 듣던 남편은 펄쩍 뛰면서 딸을 혼내더군요.
너 그게 버릇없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명절에 할머니네 안 가면 어디가?
딸은 남편의 말에 아무렇지도 않게 평온한 얼굴로 답을 하더라고요.
가고 싶으면 아빠 혼자 가. 아빠는 가서 잠만 자니까 좋겠지. 엄마는 허리 한 번을 못 펴고 일하느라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아빠는 내가 시집 가서 그러고 살면 좋겠어? 할머니가 우리에게 얼마나 싫은 소리 많이 하는지 모르지? 그것도 이제 듣기 싫어.
딸의 말에 남편은 놀란 건지 충격을 받은 건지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저도 놀라고 충격을 받았죠. 그동안의 고생들이 눈앞에 펼쳐지면서 이제라도 벗어나야겠다 싶었습니다. 15년 내내 명절마다 달걀 한 판, 식용유 반 통을 써가며 전을 부친 제 모습이 떠오르더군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다는 결심이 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아이들에게 선언했습니다. 시댁으로 갈 사람은 가고 저와 여행 갈 사람은 여행을 가자고요. 이번 명절을 계기로 저는 앞으로 더 단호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며느리라고 해서 모든 걸 희생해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명절의 의미는 함께 나누는 데 있잖아요.
이 글을 쓰면서도 제 마음이 완전히 가벼워진 건 아니지만 저 진짜 할 수 있겠죠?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공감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며느리 여러분, 우리 모두 힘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